교육을 사례로 한국의 미래를 좀 살펴볼까 합니다. 한국이 OECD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PISA라는 거에서 항상 굉장히 좋은 성적을 드러내죠. 수학, 읽기, 과학 이런 데서. 수학은 항상 뭐 1등인 것 같고, 실제로 이런 숫자와 또 무슨 수학 성취도 국제 비교 연구에서도 항상 대만, 한국, 싱가포르, 홍콩, 일본 이런 나라들이 굉장히 좋은 그 점수를 내요. 근데 이 나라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것이 있죠. 굉장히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족이 중요한데 가족들이 자녀들을 좋은 대학을 넣고자 엄청 노력을 하는 나라에 속하는 거죠. 그 중에서도 한국이 가장 그것이 강한 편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이런 학교 교육을 약간 하나의 진화로서 살펴보면, 이제 초기에 여기 계신 분들은 학교를 굉장히 좋아했었을 것이고 학교를 굉장히 가는 걸 좋아했고 집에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갔을 때 정말 너무 안타까워하셨던 이제 시기를 지났을 것이고, 그 다음에 90년대 중반에 들어오면 서태지와 아이들 들어오면서 아이들이 학교는 이런 모습이라면서 자기네들은 우리를 이렇게 공장에 때려놓고 이렇게 키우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학교를 거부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학교는 우리는 가고 싶지 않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뭐 하나만 잘하면 대학 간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그 열린 교육이 시작이 되죠. 90년대 말에. 90년대부터 사실은 본격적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색깔을 갖게 되는 거죠. 이게 제가 관여하는 하자센터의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이 학교를 나는 갈 생각이 없다. 나는 뭐 내가 만들고 싶은 영화를 만들고 싶은데 학교에서 계속 입시 공부만 하면 특히 그 감수성이 좋은 고등학교 때 그렇게 난 지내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학교를 안 가고 대안학교를 만들어 달라라고 해서 대안학교를 다닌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을 하는 친구나 영화를 한다던가 영화 기획을 한다던가 큐레이터를 한다던가 이제 이런 일을 친구들이 하게 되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친구들은 입시 위주 교육을 받지 않고 10대를 굉장히 좋은 영화를 많이 보고 좋은 경험을 많이 하면서 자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안학교들도 생기고 좀 다른 다양한 학교들이 많이 생기고 교육도 다원화될 거라고 이제 저희들이 생각했었죠.
그런데 실제로 IMF 터지면서 엄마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풀어놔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류대를 가는 것만이 생존인데 얘네들이 뭘 모르고 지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그런다라고 얘기하면서 학원을 보내기 시작하죠. 그래서 굉장히 학원이 번성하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굉장한 과다 경쟁적인 체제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굉장히 생존이 어려워질 거라는 그런 감을 가진 청소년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학생들도 대학도 끊임없이 이기지 않으면 도태한다. 그리고 대학은 대학 순위를 놓고 경쟁을 해요. 그래서 교수들이 논문을 몇 편을 썼냐라던가 학생들하고 교수 비율이 어떤가 이런 걸 끊임없이 숫자로 만들어서 통계를 내서 순위를 매겨요. 그 순위를 높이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학문이라는 건 쓸 자리가 없어요. 대학에 오면 그때부터 막 이렇게 세상을 탐사하고 삶이 뭔지 경험하고 많은 친구를 사귀고 이렇게 이제 옆으로 새잖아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일들을 막 하는 거예요. 자기 미래도 구상해보고. 그렇지만 이 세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제가 학생들한테 자신들의 삶을 내게 이미지로 표현을 해보라 라고 얘기했을 때 이제 이런 그림이 올라왔는데, 계속 절벽 위에 한 번 실패하면 그냥 끝이다. 그러니까 나는 계속 노력을 하면서 갈 거다 라는 세대가 등장을 하는 거죠. 계속 달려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안녕들 하십니까? 라는 이런 그 대학을 나는 그만두겠다. 이건 더 이상 대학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배울 것을 더 이상 배울 수 없기 때문에 그만두겠다라던가, 아, 당신들 정말 다 안녕하시냐, 너무 걱정된다라는 대자보들이 이제 한 3, 4년 전에 대학가에 나붙기 시작한 겁니다. 교육이 정말 백년대계를 보는 교육 제도가 아니고 대중적으로 그때그때 인기를 끄는 식 내지는 입시 자체를 거의 대국민 전투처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수학능력시험 때는 뭐 비행기도 못 뜬다던가 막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의 대국민 드라마, 드라마틱한 드라마로 만들어버린 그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가족이라는 것이 정말 서로 사랑하면서 소통이 뭔지, 서로 의논하는 것이 뭔지, 문제 해결을 어떻게 같이 해야 되는지를 가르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데 그 역할을 거의 못하게 되는 거예요. 같이 밥도 못 먹고 오로지 대학 진학을 위해서 관리하는 그런 가족 문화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돈이 있으면 다 입시 교육 지원금으로 가기 때문에 가족이 굉장히 가난해지고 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아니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경향으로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과다 경쟁과 과잉 학력 사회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각자 도생 사회다. 각자가 생존해야 되는 사회다. 그러니까 인간의 경우는 각자 생존이 아니고 집단으로 생존하는 존재거든요. 근데 집단으로 존재한다라는 건 서로 협동하고 지혜를 나눈다. 그 행동을 통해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인간이 계속 이른바 만물의 영장으로 지금까지 살아남았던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 의논하는 것도 별로 없고 의논할 줄도 모르고 그야말로 어떤 줄 세우기에서 각자 도생, 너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을지도 몰라 라는 식의 생존 게임에 들어가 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 홀로 일 중독 상태에 있거나 거기서 막 일이 너무 재밌어 이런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 요새 보면 어떤 시점엔 그렇죠. 근데 그게 어떤 시점에 가면 그냥 멘붕이 올 거라는 거고, 아니면은 아예 한 번도 일에 재미를 안 붙인 친구들은 학습된 무기력 속에서 계속 이제 부모가 먹여 살려야 되거나 나라가 먹여 살려야 되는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 생존 사회를 김홍준 교수가 서울대 사회학 하시는 김홍준 교수가 생존, 독존, 탈존, 공존의 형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88만 원 세대로 오면 이 독존을 하는 친구들은 거의 집에 엄청나게 돈이 많은 경우 밖에는 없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냥 탈존을 하는 거죠. 그냥 존재를 마감해야 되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난 영화판에서 놀 거야 이런 사람이 90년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가정의 지원이 없으면 그 말은 할 수가 없는. 그래서 어떻게 이 공존의 사회로 갈 수 있을 건지 이제 이것이 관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